항상 하나님께서는 시대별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하는 오늘 요셉이라는 사람을 소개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대도 요셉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창세기는 오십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창세기 속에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 노아도 있고 아브라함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이삭도 있고 야곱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 결론은 요셉의 이야기로 막을 내립니다. 당연히 노아 이야기, 아브라함 이야기, 이삭 이야기, 야곱 이야기가 많이 소개되어야 되는데 창세기 오십 장 속에는 요셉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장 많은 분량을 요셉 이야기로 하나님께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이 시대 여러분들이 특별히 자녀를 둔 부모님들 가운데에는 자녀가 지금 성장기에 있습니다. 지금 무럭무럭 자라야 되는데 아이가 자라지 않을 때, 성장판이 멈춰버릴 때 이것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에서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교회는 다녔는데 영적인 성장판이 멈춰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자칫하면 성장판이 멈춰버리고 정상적으로 자라지 않을 때 기형적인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신앙생활에 기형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한국교회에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변화된 것 가운데서 가장 큰 기적은 어떤 것일까요? 예수 믿고 돈 많이 벌고, 예수 믿고 자녀 잘 되고, 세상적으로 출세하고 명예를 얻고 땅도 많이 부동산을 늘렸고 이러한 것들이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은 내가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강조하고 넘어갑니다. 세상 아무리 모든 것이 다 변화되어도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가장 큰 기적 중에 기적은, 능력 중에 능력은 내가 예수를 믿고 하루하루 자꾸 변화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마치 양파 껍질 벗기듯이 자꾸 새로운 모습으로 바꿔져 나가는 나의 모습 속에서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영적인 요셉 같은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고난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이 사람은 애굽이라는 나라에 가서 국무총리가 될 수 있는 조건은 하나도 없습니다. 순전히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세우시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계실까요?
일개 목동 출신의 가정에서 이 사람 형제들에게 미움을 사서 은 이십에 팔려버렸던 이 사람을 노예로 가서 애굽에서 십삼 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그를 일약 국무총리로 세우시는, 하루아침에 전격적으로 국무총리로 등극시키는, 등용하는 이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바댜서 일 장 십팔 절은 본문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바댜서 일 장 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야곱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은 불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 가운데서 가장 위에 있는 불이 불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요셉을 가리켜서 너는 불꽃이라고 말씀하실까요? 불꽃이란 말씀은 이 상징적인 의미는 어떤 것입니까? 너는 만민 중에 가장 뛰어난 자가 될 것이고, 너는 수많은 사람 가운데 머리가 될 것이며, 너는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모든 불 가운데서 연기가 없는 불이 있습니다. 연기가 없는 불은 바로 불꽃입니다. 불꽃에는 연기가 없습니다. 무엇을 말씀한지 아십니까? 불꽃 가운데서 연기가 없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다시는 너 눈에 눈물 흘릴 일이 없으며, 연기는 맵습니다. 내 눈에 들어와도 눈물 흘리게 만들고, 바람을 타고 그 연기가 다른 사람 눈에 들어가도 눈물 흘리게 만듭니다. 상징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모든 불 가운데서 가장 흔들거리는 불이 불꽃입니다. 영적인 면에서 긍정적으로 보게 되면 이 불꽃이 가장 흔들리는 것은 춤을 추는 인생, 항상 신나는 인생, 이런 신앙생활을 오늘 영적으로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아무도 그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형제조차도 버렸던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이 사람은 애굽에 대한 지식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치학을 공부한 것도 아니고 농경학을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사회학을 배우지도 않았습니다. 군사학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남의 이국 땅에 와서 이 사람이 국무총리 된 것은 순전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고 이 사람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요셉과 함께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곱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이 요셉의 특별한 일곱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오늘 말씀드리기 전에, 요셉은 불을 끌어내린 적도 없고 귀신을 쫓아낸 적 없습니다. 어떤 능력을 행한 적 없습니다. 어쩌면 너무나 무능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내면적인 모습은 전 성경에서 수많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저는 단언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이 누구냐? 요셉입니다. 예수님의 인격을 그대로 빼어 닮은 사람이 요셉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 마음에 누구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합니까? 예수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중소기업, 대기업을 할 것 없이 신입사원을 선발할 때는 반드시 그 기업의 경영자에게 맞는 경영의 철학이 있습니다. 이 철학에 맞는 사람을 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코드가 맞아야 됩니다. 국가에도 지도자가 사람을 발탁할 때는 반드시 국정 철학에 맞는 사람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코드 인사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부부가 행복한 가정은 어떤 것일까요? 어떤 가정이 가장 행복한 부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부부가 서로 마음이 맞아야 합니다. 서로 대화가 돼야 됩니다. 서로 엇박자가 나는 이런 가정은 항상 다투게 되고 불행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서실 때 누구를 찾고 계실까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자를 서십니다. 어쩌면 이 요셉은 우리 주님의 마음에 가장 합한 자였습니다. 주님 마음에 가장 코드가 맞는 사람이었는지 모릅니다. 오늘 주님과 이 요셉을 대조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요셉은 고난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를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나를 선택하셨을까? 오늘 이 자리도 반드시 여러분 가운데는 질병으로 고난받는 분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고난을 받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고통과 고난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결같은 한 가지 단어는 고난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고난 내 풀무에서 너를 택하였노라. 이 풀무가 어떤 곳입니까? 쇠를 녹이는 용광로입니다. 나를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너를 고난의 풀무 가운데서, 너를 고난의 용광로 속에서 내가 너를 택했다고 말씀합니다. 왜 고난 가운데 택하실까요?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다듬어내십니다. 반드시 다듬는다는 것은 고통입니다. 한 조각가가 나무를 깎아낼 때 이 나무는 보통 고통이 아닙니다. 어떤 석공이 돌을 가지고 조각을 할 때 그것을 징을 가지고 망치로 때려서 자신이 조각가가 원하는, 석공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낼 때 돌 자신이 생각할 때는 너무나 큰 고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다듬어서 내가 너를 서고자 하는 그 사람으로 설 때는 반드시 고난의 풀무 가운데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그 고난은 저주가 아니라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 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 고난 가운데 내가 와 있습니까? 할 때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더 크게 쓰기 위하여, 내가 너를 택했기 때문에, 내가 너를 다듬어야 하기 때문에 너는 세속적인 세상 과거의 모습으로는 내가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풀무에서 나를 택하신 하나님, 성경은 계속해서 그러므로 우리가 이 고통 가운데서 계속해서 이 고난을 당할 때에 장래 하나님께서 어떻게 서십니까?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말씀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에 족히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현재 내가 당하는 이 고통의 고난은 하나님 말씀합니다. 장차 나타날 영광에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이런 영광의 자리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시험을 참는 자라는 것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 가지 시험이 있을 것입니다. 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고난이라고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고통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참으시면, 다시 말해서 인내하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자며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이 시험을 참는 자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은 다음과 같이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고난이 찾아왔을 때 부끄러워합니다. 왜 내게는 이런 고난이 왔을까? 사람들 보기에 창피하게 생각합니다. 고개를 들 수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왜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까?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시는 것은, 따라서 하나님 본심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본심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마음은 원래 사람이 고생하고 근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왜 고난을 지금 허용하십니까? 강조합니다. 내가 너를 크게 쓰려고, 내가 너를 작품 만들려고, 내가 너를 큰 그릇 만들기 위해서 내가 현재 너에게 고난을 허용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십자가가 낭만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말씀하시기를 죽음의 고난을 받으사. 우리 주님의 고난은 죽음의 고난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고난을 받으사 우리 하나님 되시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 당하신 것은 이 죽음의 고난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 자리에 고난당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주의 반드시 내게는 영광의 자리가 있고 장차 나타날 영광에 좋게 비교할 수 없는 이 축복이 내게 주어지는 것을 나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셉은 고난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고난을 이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주여, 오늘 이 한국, 다시 말해서 한국교회 찾아온 이 고난의 시련이 하나님 모든 교회마다 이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믿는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고난이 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믿음으로 이기는 우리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대내외적으로 고난입니다. 이 고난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합니다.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면 성경은 강조하고 넘어갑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이 고난을 이기는 방법은 모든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성경은 강조하고 넘어갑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이 고난을 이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놀라운 기적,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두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왜 주님을 그렇게 닮았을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요셉은 꿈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은 꿈을 잃어버렸습니까? 과거에 내가 많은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수많은 꿈들이 계속되는 고난 가운데 역경 속에서 하나하나가 거품처럼 다 꺼져가 버린, 지금은 아무것도 내게는 꿈이 없는, 이 꿈이 소멸돼 버린 이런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과거의 그 꿈을 다시 살리십시오. 과거의 그 꿈을 다시 잡으세요. 회복시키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꿈이 있었습니다. 오늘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너희에게 절하며 곡식 단들이 절하는 꿈을 주셨습니다. 말이 되지 않는 얘기입니다. 노예로 팔려간 이 사람이 무슨 꿈을, 그 꿈을 가지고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해와 달, 별, 곡식단들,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이 절을 하는 오늘 이것은 자신이 대단한 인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사실을 노예인 그는 이 꿈을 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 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꿈이 어떤 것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하시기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꿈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꿈을 하나님께서는 갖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 비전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 비전이 어떤 것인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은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인생은 과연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은 명예를 목표로 하고 꿈을 가지고 쫓아갑니다. 또 어떤 이들은 돈 때문에 황금을 쫓아서 그 꿈을 가지고 달려갑니다. 어떤 이들은 또 권력을 찾아서 달리고 있습니다. 마치 모닥불 피워놨을 때 날파리들이 빛을 찾아가느라고 가다가 불 속에 뛰어들어갑니다. 자신이 타 죽는 줄 모르고. 인생은 마치 세상 사람들은 불 속으로 뛰어들어간 날파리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이 땅을 떠날 때에 내가 그렇게 따라갔던, 쫓아갔던 그 꿈을 가지고 갔던 권력, 꿈을 가지고 달렸던 명예, 꿈을 가지고 내가 돈만 찾아서 갔던 그것을 손에 쥐었을 때 내 인생은 시한부이며 내 인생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인생은 안개와 같고 인생은 물거품과 같으며 인생은 한떨기 꽃과 같다 했습니다. 이 땅을 떠날 때는 모든 것이 꿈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오직 한 가지, 이 땅에 영원한 우리 꿈이 하나 있습니다. 그 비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히 이 땅에서뿐 아니라 저 영생에, 저 천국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꿈을 두십시오. 주님을 위해서 사십시오. 그러므로 성경 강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말씀하시기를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합니다. 반드시 네게 너를 복주고 복주며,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 삼 서 이 절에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는 이 축복을 여러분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 꿈을 두고 여러분이 무엇을 추구하든지 목적이 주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주님이 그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세 번째, 오늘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요셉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나타나는 요셉의 모습은 대단히 겸손합니다. 이 사람은 한 번도 교만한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습니다. 오늘 겸손한 사람 요셉, 우리 주님과 어떻게 해서 마음이 맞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을 가리켜 예수님 마음은 겸손하신 분이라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분명 겸손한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것도 자랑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항상 자신이 생각할 때 늘 낮아진 자리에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 사람을 가리켜 저는 겸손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곡식은 익을수록 고개가 수그러집니다. 죽정일수록 고개 쳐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은 어떻게 흐릅니까? 역류가 되지 않습니다. 물은 위에서부터 반드시 아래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겸손한 자리, 낮은 자리를 찾는 사람. 교회는 어떤 사람을 찾고 있는지 아십니까? 교회가 어떤 곳이 천국인지 아십니까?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이 교회는 분명 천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천국은 어떤 사람이 가는 곳입니까? 겸손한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다. 절대 교만한 사람은 갈 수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면 시끄럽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면 반드시 분쟁이 일어납니다. 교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혈기가 따릅니다. 다툼이 있게 돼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겸손한 분이었습니다. 어디까지 낮아지셨습니까? 종의 형체를 가지고 낮아지셨다 했는데 요셉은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은 말씀하시기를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여주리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높아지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겸손하십시오. 성경은 그러면 겸손하면 어떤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합니다. 화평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겸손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온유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반드시 이 사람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주여, 이 나라에 특별히 한국교회에 모든 교회마다 모든 성도들이 우리가 한결같이 예수님을 닮은 온유한 사람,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이 축복이 우리 성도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 따라하시겠습니다. 요셉은 요셉은 온유한 사람. 성경은 이 온유한 의미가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성령 받기 원하십니까? 성령을 받으신 분은 반드시 열매가 나타나는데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하나가 온유입니다. 이 온유라는 인격이 대단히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항상 내 마음속에 부드러운 마음, 오늘 따뜻한 이 마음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말씀합니다. 이 신의 성품 가운데 첫 번째가 믿음의 덕을 가지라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서 보거나 이 사회적으로 보거나 또 국가적으로 볼 때에 어느 곳에 가든지 세 장수가 있습니다. 용장이 있고 덕장이 있고 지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장은, 지도자 가운데 지도자는, 이 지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머리가 대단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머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용장이 있습니다. 용감합니다. 무슨 일이든 일을 패기 있게 잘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여기서 지장도 많고 용장도 많지만 덕장이 부족합니다. 덕으로 다스리는 지도자가 많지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직분을 가지셨으면 덕으로 다스릴 수 있는 덕을 가진 지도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직분자가 되십시오. 머리가 좋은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용감하게 무슨 일이든지 패기 있게 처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우리 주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은 항상 덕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내적인 그 열매는 전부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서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양선이 뭡니까? 아주 착한 마음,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아홉 가지 열매가 여러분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다섯 번째는 어떠한 사람일까요? 이 사람은 한마디로 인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삼 년을 이 사람은 인내를 하면서 애굽 땅에 내려왔을 때 성경 어디를 쳐다봐도 불평하는 적이 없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억울하게 모함을 받아서 지금 은 이십에 팔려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사람을 원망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서 탈출해서 고향으로 돌아간다면 내 형제들 그냥 두지 않을 것이야. 이 사람이 마음속에 원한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 계속해서 원망 불평 없이 인내하면서 하나님 주신 그 꿈을 이루시기를 기다렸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간에 여러 가지 여러분 가운데에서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원망할 일도 많았고 불평할 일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꿈이 있다면 이 믿음의 꿈을 가지고 계속 기다리십시오. 인내하십시오. 성경 강조합니다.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했는데 오늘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고통이 없이는 열매 맺지 못합니다. 고통이 없이는 싹이 더 올라오지 않습니다. 고통이 없는 곳에는 생명이 자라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땅의 모든 이 땅에 땅속에 심어지는 씨앗들은 잘 보십시오. 반드시 그 씨앗이 땅에 심겨져서 습기로 인해서 이것이 자라 올라올 때에 껍질을 깨는 아픔이 있습니다. 껍질을 찢는 아픔이 있습니다. 껍질을 뚫고 나올 때에 이 연한 싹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더 고통스러운 것은 딱딱한 돌덩어리 같은 땅을 비집고 올라오는, 뚫고 올라오는 이 생명력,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연약한 한떨기 풀과 같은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내 생명이 자라 올라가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내가 씨앗을 깨는, 찢는 이 아픔과 그리고 땅을 뚫고 올라오는 오늘 이러한 사람이 되십시오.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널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겠다는 오늘 약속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막연하게 인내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 말씀합니다. 원어를 보았더니 트리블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환난이란 말이 원어에는 트리블륨이라는 단어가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들이 쉽게 제가 연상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한다면 맷돌이 있습니다. 맷돌은 돌 두 개가 겹쳐져 있습니다. 여기에 곡식을 집어넣으면 돌리면 다 갈려져 버립니다. 이 환난을 말합니다. 로마 시대에 추수 타작기계 이름이 트리블륨입니다. 이 트리블륨은 어떤 것이냐면 거대한 큰 돌 두 개를 얹어놓고 맷돌같이 돌립니다. 여기에 추수할 때 곡식을 집어넣으면 껍질이 다 벗겨져 버립니다. 다 갈려버립니다. 트리블륨이라는 이 환난의 의미, 내가 하나님 때로는 이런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내 살이 부서져 버리고 내가 뼈가 부서지는 처절한 이 아픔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됩니까? 했더니 너에게 그 고통이 왔을 때 환난 중에 참으며, 그냥 막연하게 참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라. 환난 중에 참으며, 할렐루야. 오늘 소망을 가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계속해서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말씀하시기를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를 참으사, 십자가를 참으사 죄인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은 십자가를 참으시고 고난 가운데 돌아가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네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나를 죽이는 자리입니다. 반드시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때때로 우리가 생각할 때 나는 고난 없이 가기를 원합니다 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No cross no crown. 무엇을 말합니까? 무덤이 없는, 십자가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반드시 무덤에 지나야 부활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부활의 자리에 서려거든 그 고난에서 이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다시 일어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다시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업은 다시 일어납니다. 여러분 가정이 다시 일어납니다. 여러분 인생이 오늘 이 시간 다시 꿈을, 하나님 접었던 그 꿈을 다시 회복시키고 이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의 믿음으로 구하오니 내게 하나님 꿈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